어? 통신이 복구된 건가?
익스큐셔너님, 괜찮으세요? 방금 라센 사령관님, 그리고 사키와 연락이 됐어요. 통신 장애는 이미 해결됐습니다.
저는 괜찮아요. 다른 분들은요?
저도 괜찮아요. 비행체가 균형을 잃어 도로를 이탈하는 바람에 사막까지 미끄러진 것뿐이에요. 시리가 아직 나오지 못했어요. 어서 구해야 해요.
마침 제가 도로 근처에 있으니 시리 씨를 찾아볼게요.
알겠어요. 저도 그쪽으로 바로 가고 있어요. 그리고 방금 이곳의 상황을 라센 사령관님께 보고했어요. 미러시티의 관측 장비와 자동 방위 시스템은 이미 복구됐고 방어용 파워필드도 복구 중이에요. 미러시티 밖 관측자들의 보고에 따르면 그 검은 녀석이 균열에서 나온 후 곧장 미러시티로 향했고 보라색의 기체 한 기가 그 뒤를 따랐다고 해요. 방금 미러시티를 공격한 건 바로 그 검은 녀석이고 보라색 기체는 그걸 막으려 한 거죠.
그러니까 검은 녀석이 우리의 적이고 보라색 기체는 우리 편일 수도 있다는 건가요?
그래요. 하지만 지금으로선 확정하기 어려워요.
저 둘은 도대체 뭐죠?
균열에서 나온 것이다 보니 구체적인 상황은 아직 분명치 않지만 머나먼 시공간에서 넘어온 것이라 추측하고 있어요. 아, 그리고 안전팀이 황암 사막 근처의 그레이도 이상할 정도로 활발해졌다고 했어요. 조심하세요, 익스큐셔너님.
알겠어요. 다리가 끊어졌어. 돌아갈 수밖에 없겠네.
괜찮은 것 같네. 저 몬스터의 방어용 파워 필드가 너무 강해서 미러시티의 반격이 거의 효과를 보지 못하고 있어. 그레이가 이렇게 많다니. 설마 전부 균열에 이끌려온 건가? 시리 씨! 시리 씨! 제 말 들려요? 린 씨, 시리 씨를 구했어요. 중상을 입었으니 빨리 지원이 필요해요. 린 씨, 제발 대답해 주세요. 저건
익스큐셔너님!
린 씨!
현재 미러시티의 방어 역량은 모두 무너졌어요. 그 로봇의 에너지 반응도 감지되지 않고요. 정말 유감스럽지만 저희는 이미 저 몬스터에게 대항할 힘이 없어요. 미러시티는 함락됐어요.
이렇게 끝인 건가요? 야수 같은...
저건 도대체 적일까? 아군일까? 깨어났군요.